오늘 함께 볼 말씀은 열왕기상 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인데요. 구약성경 오백십오 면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리야는 제사장이요 사사의 아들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이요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군사령관이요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요 나단의 아들 아사리야는 지방 관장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붓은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아이살은 국내 대신이요 압다의 아들 아도니람은 노동 감독관이더라. 솔로몬이 또 온 이스라엘의 열두 지방 관장을 두매 그 사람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일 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브라임 산지에는 베눌이요 마가스와 사알빔과 벳세메스와 엘론벳 하나, 엘론벳 하난에는 벤데겔이요 아룹봇에는 벤헤셋이니 소고와 헤벨 온 땅을 그가 주관하였으며 나밧돌 높은 땅 온 지방에는 벤아비나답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다밧을 아내로 삼았으며 다아낙과 므깃도와 이스르엘 아래 사르단가에 있는 벳스단 온 땅은 아힐룻의 아들 바아나가 맡았으니 벳스안에서부터 아벨 므홀라에 이르고 욕느암 바깥까지 미쳤으며 길르앗 라못에는 벤 게네, 아, 게벨이니 그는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의 아들 야일의 모든 마을을 주관하였고 또 바산 아르곱 땅의 성벽과 놋빗장이 있는 육십 개의 큰 성읍을 주관하였으며 마하나임에는 잇도의 아들 아히나답이요 납달리에는 아히마아스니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삼았으며 아셀과 아롯에는 후새의 아들 바아나요 잇사갈에는 바루아의 아들 여호사밧이요 베냐민에는 엘라의 아들 시므이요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나라 길르앗 땅에는 우리의 아들 게벨이니 그 땅에서는 한 그, 그 한 사람만 지방 관장이 되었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꿈꾸는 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열왕기상의 내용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열왕기상의 내용을 직접적으로 듣고 있었던 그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 나라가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눠지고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당하고 포로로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을 그 이스라엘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그들은 마음에 정말 하나님이 긍휼한 하나님이신가라고 의심하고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왜 이스라엘의 왕국이 무너질 수밖에 없었는지를 하나님이 이 열왕기상의 내용들을 통해 설명하시면서 진짜 이스라엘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메시아를 설명하고 기대하도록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나라는 이들이 지금 기대하고 있었던 그 다윗 왕국과 솔로몬 왕국의 영화보다 더 큰 영광을 누리게 될 나라라는 것을 하나님은 설명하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우리는 오늘 본문을 살펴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계속해서 보면 이름이 반복되어서 또 이름이 반복되는구나, 별 의미 없이 넘어갈 수도 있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그런데 이 이름들을 통해서 솔로몬은 그 왕국을 다시 한번 안정화시키고 다스리고 또 내각을 조성하고 또 지방 정치의 체계까지 세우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도대체 저와 여러분에게 어떠한 영적인 메시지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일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꿈꾸시는 나라의 모습을 다시 한번 설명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이 꿈꾸시는 나라는 어떠한 모습일까? 오늘 한번 본문을 통해서 묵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본문을 쭉 보시다 보면 솔로몬 왕국의 조직 가운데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을 보시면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되고 왕국의 신하들을 소개하면서 등장하는 내용들을 말씀합니다. 이어서 보시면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제사장이요라고 기록을 합니다. 여러분, 제사장이 누구인지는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예배를 관장하는 리더 아니겠습니까? 예배 인도자인 겁니다. 솔로몬 왕국에서 말하자면 이인자라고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인물이 그때 당시에 솔로몬은 제사장을 세웠다라는 것이죠. 이, 이 전에 사무엘상에 가보면 다윗이 왕권을 잡았을 때 가장 먼저 세웠던 신하의 그 직분의 이름은 군대 사령관이었습니다. 전쟁이 중요했고 전쟁을 해야만 했던 다윗에게는 군대 사령관이 가장 먼저 이름이 나와야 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다시 한번 왕이 되고 세웠던 나라에서 가장 중요했던 인물은 제사장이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이어서 보면 육 절까지 제사장이 총 몇 명이 세워지는가 보니까 네 명의 제사장들이 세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솔로몬 행정부에서 가장 중요했던 핵심 부서가 어디냐라고 말한다면 재정부도 아니고 환경부도 아니고 교육부도 아니고 바로 예배부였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꿈꾸시는 나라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의 사는 이유도 예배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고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사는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이 교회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이고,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예배라는 사실이죠. 그러나 우리는 부모가 되어서 자녀가 생기면 가장 먼저 우리의 삶에 무엇부터 세워가고 있습니까? 때로 교육부를 세워서 혹은 내 자녀를 좋은 대학에 보내려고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혹은 재정부를 세워서 주식 투자를 좀 하고 비즈니스를 좀 키우고 해서 그렇게 얻은 부를 누리려고 하는데 삶의 목적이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나라를 세워가야 할 텐데 저와 여러분의 삶의 한가운데 어떠한 것이 놓여 있는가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돌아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고 꿈꾸시는 나라에는 예배가 가장 중심에 놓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중요한 것을 하나 꼽아야 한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꼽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예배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의 삶에, 가정에, 그리고 이 교회에 가장 먼저 예배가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예배이고 그것이 하나님이 꿈꾸시는 그 나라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예배가 세워지는 나라를 꿈꾸시고 저와 여러분을 그 이유를, 목적을 위해서 부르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너무 사랑해서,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우리의 삶을 드려 예배자의 삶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꿈꾸시는 나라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한 나라가 되라 라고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너희 삶의 예배를 먼저 세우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예배가 세워질 때에 비로소 믿지 않는 우리의 배우자가, 신앙의 회의를 가진 나의 자녀가, 뭘 하든 교회에 대해서 회의적이고 대, 적대적인 내 직장 동료가, 내 친척이, 내 친구가, 내 부모가 우리의 삶을 통해, 그 예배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꿈꾸시는 그 놀라운 나라를 볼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동부사랑의 교회가 그런 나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서 뜨거운 마음에 예배가 흘러넘치고 누구든 이 자리에 와서 예배를 드리지 않고는 못 배기는 그러한 예배가 드려지는 교회, 그러한 교회가 여러분의 삶에 우리 동부사랑의 교회 가운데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솔로몬의 지혜에도 이스라엘 왕국의 어두운 그림자가 조금씩 드리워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칠 절을 보시면 솔로몬이 또 온 이스라엘의 열두 지방 관장을 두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자, 솔로몬이 행정부를 잘 조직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필요한 사람들을 필요한 곳에 잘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각 지방을 다스릴 관리들을 세우기 시작하는 것이죠. 총 열두 명의 관리들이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솔로몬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그 조직들을 잘 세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잘 다스렸구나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여기에서 주목해야 하는 권력에 의한 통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힘에 의한 통치에 대한 하나님의 그 경고의 메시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칠 절을 이어서 보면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열두 지방 관장을 두었다. 그리고 그 목적이 나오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일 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지방 관리들을 세운 이유와 목적이 무엇이라고 나옵니까? 솔로몬 왕에게, 그 왕궁에게 세금을 바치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물론 성전을 지어야 하는 그 계획이 있고 이스라엘은 나라의 가장 중요한 일이었으니 또 온 나라가 세금을 바쳐서 힘을 모아야 하는 일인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결국 아무리 인간이 지혜를 짜내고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하려고 한다 한들 이 인간이 하는 권력과 힘에 의한 통치, 이것은 결국 부패하고 무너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원한 통치가 아니라는 사실이죠. 사실 여러분, 이 이스라엘의 왕정의 제도를 누가 원했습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겠습니까? 사무엘서에 가보면 사무엘이 이제 노년에 늙어가고 있을 때에 이스라엘을 잘 다스렸습니다. 그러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한번 이제 노세, 노년에 이른 사무엘에게 찾아와서 왕이, 왕을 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사무엘이 사무엘, 사무엘상 팔 장 십 절에서부터 보면 왕의 제도를 설명하면서 그 왕과 왕궁에서 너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국방의 의무를 지게 할 거고, 또 딸을 데려다가 종으로 삼을 거고, 노동의 의무를 시킬 거고, 그리고 너희가 재배한 모든 포도원의 소실들을 가장 먼저 좋은 것들을 가져가 버릴 거고, 또 너희가 얻은 곡식에 세금을 매겨서 너희들이 힘들게 일한 것들을 그들이 가져갈 거고, 또 너희들의 아들은 왕처럼 왕의 종처럼 일을 해야 할 거다. 그때 너희가 하나님 앞에 와서 부르짖어도 하나님은 듣지 않을 것이다. 그래도 괜찮겠느냐라고 했을 때에 이스라엘이 사무엘상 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권력이, 권력에 의한 통치, 힘에 의한 통치, 그 주변 강대국의 나라와 같은 통치를 원했다라는 겁니다. 힘을 가지기를 원했고 그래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그들은 원했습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이 무너지게 된 기본적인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은 포로로 잡혀 하나님을 원망하고 망해버린 나라 가운데에 하나님을 의심하던 자들에게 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통해서 또 열왕기상의 전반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보라, 너희 조상들이 원했던 그 나라와 통치는 영원하지 않다. 그렇게 너희가 부러워하는 솔로몬의 영광이 지금 너희에게 있느냐? 그들의 영화가 얼마나 쉽게 무너졌는지 보라 라면서 진짜 영원한 통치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 지혜를 얻었던 솔로몬이 열두 지방의 정관들을 세우고 조직을 하고 지혜로 잘 나라를 세워갔지만 얼마 안 가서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자 그 나라가 무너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솔로몬, 아, 르호보암에게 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왕의 아버지가, 솔로몬이죠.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무슨 의미입니까? 솔로몬이 세금을 매겨 성전을 짓기 위해 지방 관료 시스템을 잘 조직하고 시작했을지라도 거-, 결국 권력에 의한 통치는 대안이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 백성들은 수십 년 만에 이 세금 제도가 그리고 성전을 짓기 위해 했던 이 노동들이 고역이 되었고 매우 무거운 멍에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지혜롭게만 보이던 이 열왕기상 사 장의 솔로몬의 정치가 결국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까?
여러분, 이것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깨달아야 하는 영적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꿈꾸시는 나라는 인간의 권력이나 힘에 의한 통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나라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꿈꾸시는 나라는 무한한 하나님에 기반한 사랑과 긍휼에 의해서 통치되는 나라다라는 것이죠. 수백 년이 지난 후 하나님은 진짜 기름 부은 한 왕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권력과 힘에 의해서 통치되는 나라를 꿈꾸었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꿈꾸시는 나라가 어떠한 것인지 보여주실 그 왕은 겸손의 왕이셨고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의 통치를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세상을 영원히 통치하고 모든 백성들을 하려고 기쁨으로 살아갈 하나님의 나라의 대안을 보여주셨던 것이죠. 그것은 권력도 아니었고 수많은 군대도 아니었고 솔로몬이 이후에 만들게 될 수많은 병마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랑이었고 긍휼이었고 사랑과 헌신, 섬김 그리고 겸손이었던 것이죠. 그것이 십자가의 지혜였고 진짜 하나님이 꿈꾸시는 하나님 나라의 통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꿈꾸시는 나라는 권력이 아닌 섬김으로, 힘이 아닌 사랑으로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헌금의 액수가 권력이 되고 신앙의 연수가 힘이 되고 직분의 능력이, 직분이 능력이 되는 교회는 하나님이 꿈꾸시는 나라가 결코 아닙니다. 그런 교회는 아무리 지혜로운 리더가 오더라도 이스라엘 왕국처럼 결국 그 영광의 순간을 뒤로 한 채 무너지게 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진짜 하나님 꿈꾸시는 나라가 무엇입니까? 어떠한 사람이라도 환대받는 나라, 지위나 직분에 상관없이 존중받고 사랑받는 나라, 가난하거나 부하거나 모두가 함께 겸손히 서로를 섬기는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섬김을 닮아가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이 꿈꾸시는 나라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나라를 세우기 위해 저와 여러분을 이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받은 지혜와 비교할 수도 없는 지혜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에게 보내주셨던 것이죠. 우리의 지혜 되신 그분을 따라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진정으로 꿈꾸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권력과 힘에 의해 통치되는 나라가 아닌 그리스도의 사랑과 헌신으로 세워져가는 그 동부사랑의 교회, 그리고 하나님만 예배하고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의 예배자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